看 나는 본다. 我看 나는 봤다. 我看了.我不看 뭐예요? 나는 안 본다. 我没看 나는 안 봤다. 너 봤냐? 你看了吗? 죠. 그러면 저번에 배운 거, 어제 배운 거. 나는 책을 본다. 어떻게 할 거예요? 자, 我看까지 가서 我看. 그럼 뭐예요? 书 시작. 书 SHU 书 시작. 书我看书 시작. 我看书입니다. 먹다가 뭐예요? 吃 시작. 吃 시작. 吃 나는 먹는다. 我吃 나는 안 먹는다. 我不吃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이거 계속 문제 안 해줄 거예요. 我不吃 시작. 我不吃 나는 안 먹었다. 我没吃 시작. 我没吃 성조 我没吃입니다. 너 먹었냐? 뭐예요? 你吃了吗 시작. 你吃了吗 해서 너는 밥을 먹었냐면 你吃饭了吗 시작. 你吃饭了吗입니다. 너는 이미 밥을 먹었냐? 어떻게 할 거예요? 你已经이지. 你已经你 이렇게 올라가요. 넌 이거지. 너만 먼저 먹었냐? 기다리지 이런 느낌이죠. 你已经 시작. 你已经吃饭了吗 시작. 你已经吃饭了吗 넌 벌써 먹었어? 예. 요런 거까지 확장을 해서 갔습니다. 오늘 요거 살짝 이제 마무리하고 다시 진도 나갈 건데요. 요 세 동사를 가지고 조금 더 확장하고 그다음에 new 버전 세 단어 살짝 드릴게요. 이따 봬요. 자, 그래서 우리 여러분 이거예요. 먹다로 한번 해볼게요. 나는 이미 밥을 먹었어. 그대로 사과하세요. 여러분, 중국어라고 중국어 쪽으로 사과하면 안 돼요. 조혜련이 가르치는 방식이 그거예요. 지금 미스코리아를 가르치는 그것도 몇 개월이 흘렀는데 그대로 한국말 그대로 놓으면 돼요. 나는 이미 먹어서 밥을만 뒤집어 놓으면 돼요.
에듀티비 어학 프로그램은 말하자 사이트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기초영어, 중국어 공부는 말하자에서.